마가복음 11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권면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예루살렘의 공생애 중에는 세 번을 방문을 하신 걸로 나와요. 마지막 방문이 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마지막으로 방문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방문하실 때는 조용히 그냥 예배하는 순례객처럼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방문 때는 주님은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는 것이지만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같이 올라간 사람들이 막 소문이 나가지고 나사로가 살아났단다. 여리고에서 바디매오가 눈을 떴단다. 막 온갖 기적과 표적에 간 이적이 막 소문이 나면서 인산인해를 이룬 것입니다. 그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때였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목이 두 날이 있는데 언제인지 압니까? 설날하고 추석입니다. 설날하고 추석에 사람들이 모이는 때니까 그때 민심이 어떻게 이렇게 사발통물이 어떻게 도느냐에 따라서 정치 지형이 달라지니까 그날 총력전을 펼친다 그래요. 이스라엘은 지금 유월절 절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때에 예수님이 거기 나타나시고 그 행렬이 이루어지고 소문이 나고 지금 핫 이슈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준비하시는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누구를 보내시고 둘을 보내시면서 맞은편 마을로 가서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뭐하라 합니까? 풀어 끌고 오래요. 나귀를 풀어서 끌고 오라는 겁니다. 주인이 누군지 모르는데 주인이 만약에 뭐라 그러면은 이렇게 하느냐 하거든 묻거든 뭐 하겠다. 주가 쓰시겠다. 옆 사람의 축복합시다. 주가 쓰시겠다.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소유물들을 하나님이 주가 쓰시겠다 하면은 아멘하고 내놓을 분 있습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여정 안에서는 이런 일들이 들어 이렇게 많이 일어납니다. 고비고비에서 주가 쓰시겠다 할 때 아멘 하시는 분들이 그 고비를 이렇게 순종할 때마다 한 고비를 넘어가는 거지. 어떤 선교사님들의 간증들을 보면은 특별히 그 예수 전도단의 그런 간증들을 보면은 주님이 공항을 가라. 가는 거예요. 돈 안 가지고 공항을 가라. 갔더니 돈 안 가지고 왔어요. 어디로 갈지도 몰라. 근데 공항을 가라. 갔어요. 공항 갔어요. 어느 게이트로 가라. 갔어요. 그러니까 무슨 비행기표를 사라. 돈은 없어요. 돈은 없어 가만히 있는데 기도하면서 가만히 있는데 누가 지나가다 알아서 선교사님 여기 웬일이세요? 그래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왔습니다. 하니까 이상하다. 마침 주머니에 그 돈이 딱 맞게 내가 가지고 있는데 하면서 그날 비행기 티켓을 그분의 도움 살아서 돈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비행기 타고 그 나라 날아가요. 날아가면 내려라. 내렸습니다. 어디가 살지 몰라요. 어떡하니까 선교사님 여기 웬일이세요? 자기 출장 와가지고 지금 한국어 들어갈라 하는데 지금 여기 와 있다는. 그리고는 여기 웬일이세요? 내가 마침 하나님이 뭘 주려고 그랬는지 주머니에 돈이 생겨가지고 한국에 들어가면서 이거 좀 남겨가야 되나 여기서 다 또 누구 헌금하고 가야 되나 했는데 마침 하나님 만나게 하셨네요 하면서 돈을 딱 주고 그 돈 들고서 호텔 가면 딱 그 돈이야. 그래서 하루하루를 계속 주님이 그걸 여호와 이레라 하잖아요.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것으로 살아가는.
그 고비고비마다 주가 쓰시겠다는 사람들의 헌신이 있고, 그 헌신을 따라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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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다 보면 마지막 퍼즐처럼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고 그렇게 돌아오고, 그런 일들이 이제 선교사님들 흔하. 청년 때 그 내실을 벗으라는 그 책을 그렇게 보면서 야, 세상에 이래 사는 사람도 있네 했습니다. 근데 목회를 하다 보면 내가 그래 살고 있더라고. 근데 내가 그래 살고 있는 거는 매일 가슴이 쪼리는 거예요. 아, 공부는 어째 시키지? 집은 어째 장만하지? 이게 간이 쪼리가지고, 그 때문에 이제 막 애걸동동 기도하고 집사람이랑 막 그러고 막 때로는 걱정이 되는 투닥투닥 다투기도 하고, 죄송합니다. 믿음이 없어가지고 사모님. 근데 그래 애걸복걸 하다가 그 고비에 딱 되면 이상하게 예비하신 것이 딱 있어요. 그래가 근데도 그 나훈아 씨의 노래 가사처럼 거저와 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은 어떻다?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내일은 두려운 거예요. 지금도 아직도 믿음이 부족한가 봐요. 근데 제가 아는 건 뭐냐 하면요, 지금까지 고비고비마다 예비하시고 이끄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인도해 가시고요, 앞으로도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고정관념이라는 게요, 그게 은혜로 살아가는 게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겠죠. 목사라도 좀에 불안한 거예요. 그 좀에 불안한 걸 자꾸 못 견뎌요. 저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통장에 잔고가 툭 떨어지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는데 그 같은데 돈은 없고 불안해합니까? 네. 그때가 여러분의 믿음이 고있을 때입니다. 그때 믿음 붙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그 불안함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이상해요. 나의 불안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고비에서 예비하신 은혜를 주셨어요. 제 경험에는 속된 말로만 똥줄 탄다. 갑자기 상황이 딱 터졌는데 재정은 없고 똥줄 타죠. 큰애를 서울에 이제 장신대에 보내고 학교 기숙사에 들어갔어요. 작은 애가 이제 고3이 되는 거예요. 고3이 되는데 그놈도 서울 가고 싶어서 안 달랐어. 저놈 둘이를 서울 보내면은 서울에 장신대는 신학교라서 기숙사가 참 시설이 좋아서 보내면 되는데 일반 학교를 보내면 등록금에다가 그 기숙사에다가 어째 감당해, 방을 얻어줘야 된다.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유장로님은 믿음이 좋아서 걱정이 안 되시죠. 그런가 하면 저는 뭐 똥줄 타는 거예요. <laughs> 똥줄 타는데 작은 애, 큰 애가 방을 하나 얻어서 둘이만 같이 자취하겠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얼마 되냐. 막 머릿속에 계산대보고 다 알아보고 막 난리 난리 치는데 작은 애가 지가 알아보더니 포항 학사 있다 하더라고요. 포항시에서 위대한 포항 시민들을 위해서 서울에 진학하는 포항 출신 아이들을 위해서 포항시에 그 기숙사를 준비해 놨는데 거기에 이제 소득 순위에 따라서 성적과 소득 순위에 따라서 입소하는 자격을 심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 들어갔어요. <laughs> 그리 들어갔는데 100만 원 보증금 내고 월 20만 원 내고 먹고 자고 다 해주고요. 그건 헬스장도 있고 독서실도 있고 공부할 여건 다 갖춰주고 너무 좋잖아요. 지학교도 가깝고. 그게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입니다. 근데 그 예비하심이 나타날 때까지 눈에 안 비니까 계속 그게 마음에 쫄여요. 그래서 비플랜을 찾고 대안을 찾아보고 막 그러다가 그냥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근데 내 불안한 거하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것들은 기도하는 중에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목사라서 응답해 줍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아버지신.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세요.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 앞으로도 예비되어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것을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좀 더 취하고 평안함 가운데에서 그때가 되면 나타나겠지 하면서 기도하며 나가보세요. 나타납니다. 근데 저하고 똑같은 심정이시면 여러분 이해합니다. 예. 조금 쫄이고 조금 불안하십니까? 괜찮습니다. 그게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졸인 것 때문에 기도의 제목을 삼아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불안해하는 것 상관없이 예비하신 것을 주세요. 그리고 예비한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걸 한 번, 두 번 경험하다 보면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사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을 배우게 돼요. 믿음으로 사는 것을 배우고 나면요, 오늘 막 아등바등하지 않아요. 이 돈 꼭 있어야 되는데 왜 말이야 이렇고 저렇고 막 아기 다툼하지 않아요. 주시면 받고 그냥 안 주면 하나님이 예비한 거 있겠지 하면 그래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뭐 예수님은 우리 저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믿음의 분이시니까 그냥 나귀 풀어와라. 하나님이 그 예비해놨다고 말씀하셨고 예비된 것을 타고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지금 사발통문 공지 내리면 돼요. 내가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려 그러는데 뭐 탈 게 하나 필요하다. 벤츠를 가져올래? 롤스로이스를 가져올래? 요즘 뜨는 아이오닉 5를 가져올래? 테슬라를 가져올래? 그래도 돼요. 벌써 이때가 나사로 죽은 지 사흘 되었던 나사로가 살아난 때입니다. 근데 주님 그렇게 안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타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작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속된 말로 가오를 안 잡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아무리 그래 임해도 그 은혜 아래 겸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겸손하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에 감사하고 예비하신 그 은혜 앞에 겸비하게 나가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른 거죠. 또 사람의 기질 아래 그런 게 있어서 뭘 좀 대단한 일을 한 사람들은 내가 내 정도 되면 말이야 뭘 타야 되고 이래 가오잡기 시작한다. 안 돼요. 자, 어쨌든 그리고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했더니 순종해서 나귀 얹어서 들어가요. 근데 나귀 새끼를 끌고 왔더니 자기들의 무엇을 겉옷을 그 위에 깔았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귀 위에다가 깔아서 안장을 삼습니다. 예수님 불편하지 말라고 그런 것도 있고요. 여러분, 이게 전형적인 무슨 의식이냐면 왕으로 추대할 때 의식과 비슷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 중에서 하나님이 유옥식 장로님을 왕으로 세웠다 하고 선포되는 순간 그때 제사장들은 와서 기름을 들고 와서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왕은 혼자 됩니까? 신하가 있어야 됩니까? 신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주변에 우리는 모두 다 누가 돼야 됩니까? 신하가 돼야 되지. 안종부 권사님이 유장로님의 신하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신하가 되는 사람들은 자신의 겉옷을 벗어요. 겉옷을 벗어서 동계동계 동계 겉옷을 깝니다. 그 위에다가 왕 될 사람을 딱 세워놓고 위에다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임금으로 삼습니다. 다윗 왕은 세 번의 왕이 되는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을 때는 사무엘이, 하나님의 종 사무엘이 기름병 들고 와가지고는 형제들 다 쪼르르 모아놓고 기름을 부으려 하는데 없는 겁니다. 양치고 있는 저 바깥에 나가 있는 다윗을 말제를 불러와서 그 기름 붓습니다. 그때는 별로 가족 외에는 환영하는 사람도 없고 그 의미를 이렇게 막 쉬쉬해야 돼요. 왜 임금이 있는데 임금의 기름을 부었으니까. 가족 외에는 쉬쉬하는데 다윗에게 기름 부음이 임합니다. 그 기름 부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다윗의 군장이 되어서 기적과 이사를 행하며 나라를 구원하는 일익을 감당해요. 그러다가 사울왕의 눈밖에 나서 야인생활, 막 쫓겨다니는 생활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울왕이 죽고서 첫 번째로 유다지파의 왕이 되는데 그때는 헤브론에서 왕이 됩니다. 헤브론에서 왕이 될 때는 유다의 지파 안에서는 가족 대표들이겠죠. 대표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막 깔고 그 위에다가 다윗을 세우고 제사장이 와서 기름을 부어 의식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합니다. 그때 다른 사람들이 겉옷을 까는 것은 내가 이 왕의 뭐가 되겠다? 신하가 되겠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왕으로 세우셨으니 이 사람의 권위 아래 내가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귀의 안장에다 겉옷을, 자기의 겉옷을 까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왕으로 행하시는 그 모든 일에 내가 뭐가 되겠습니다? 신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알고 내가 따르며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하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길바닥에다 자신의 겉옷을 깝니다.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무엇을 흔들고 나뭇가지를 길에 펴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그 예수님에게 자신의 인생의 주도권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오니 당신의 뜻을 이루소서. 그렇게 고백하면서 자신들의 겉옷을 깔고 그렇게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하면서 찬양했습니다. 찬양한 찬양은 호산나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라는 뜻은 지금 구원하여 주소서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큰 영광이 나타나는 계기들이 있습니다. 질끄번에 받는 거 말고 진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계기들은 피 묻은 십자가 앞에 정직할 때 영광이 임한다 그랬어요. 언제 임한다고요? 십자가 앞에 계급장 다 떼고 정직할 때 영광이 임합니다. 그래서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마음의 상처가 있으면 자기 상처를 토해놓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허재배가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은 십자가 앞에 정직하게 다가올 때 그때 당신의 영광으로, 부활의 영광으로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자신의 죄나 자신의 상처나 이래 부딪히는 사람들이 영광을 만나는 경우예요. 믿음 생활 잘 하는 것 같은데 영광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영광을 만나느냐? 따라합시다. 인생의 주권을 주께 올려드릴 때, 내 인생의 주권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그때 영광이 임합니다. 그래서 자아가 강한 사람은 믿음 생활, 기도 열심히 하고 잘하는 것 같은데도 자아가 강한 사람은 영광을 만나기 어려워요. 자아가 강하기 때문에 난대하는 게 강해가지고 기도해도 내가 원하는 것을 응답을 받으려고 하고 내려놓음이라는 걸 몰라요. 하나님 앞에 그런 분은 좀 꺾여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 꺾이기를 축복합니다. 꺾이면요, 주여 나는 종이로소이다 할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확 임합니다. 그러면서 부활의 주님이 그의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인생의 주권을 주께 드린다고 해서 유옥지 장로님 보고 아프리카로 가라 안 하십니다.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에 맞게, 하나님 본인이 보시기에 맞게 당신의 주권을 움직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가끔씩 목사인 내가 교회를 확 주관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사람인지 일어난다고요. 근데요, 그러면 교회의 머리가 누가 돼보는 겁니까? 원뚱땡이가 되는 거죠. 교회의 머리는 언제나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주관하시고 그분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고비고비마다 예수님이 그분이 어떻게 행하실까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나갈 때 교회에도 제 경험에는 은혜가 깊어지더라고요. 영광이 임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교회에도 임하고 오늘도 장례가 있는데요. 이건 이복수 권사님 신앙생활 하시고 가족들, 자녀들은 예수 안 믿어요. 경남 의령 내일 아마 발인해서 하관해서 그리 가면은 가족 친지들 대부분 다 안 믿는 분들일 거예요. 내일 장례식에는 어쩌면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 막 쫓아다닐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러기나 말기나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장례와 모든 순서 가운데 임하면요, 영혼의 구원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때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요. 여러분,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요, 고비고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탁 만나면요, 영광 안에서 예비하신 은혜가 착착착착 이루어져요. 그게 다 뭐냐면요, 인생의 주권을 누구한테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릴 때. 내 인생의 주권을 주께 드릴 때 고비고비마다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고요, 그때그때마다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요. 하나님 잠이 안 하세요. 이 사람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 잡으면 돈 문제는 다 해결되겠지. 그분 돈이 있으니까. 이 사람 붙들고 늘어져 줄줄 빨고 앉았습니다. 하나님 끊어버립니다. 끊어버리고 돈줄이 말랐네. 그럼 또 누구 붙잡아야 됩니까? 딴 사람 붙잡으려고 그래요. 근데요, 아무도 안 붙잡혀요. 하나님 앞에 그때 무릎 꿇고 겸비하면서 또 인생의 주권을 주께 드리고 기다리다 보면 또 한 사람 붙이십니다. 새로운 재정을 여시죠.
그리고 사람인지라 그 재정의 공급원이 된 그 사람을 막 엎어주고 자빠지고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수 있다 없다? 잘라버린다. <laughs> 잘라버립니다. 잘라버리고 계속해서 누구만 바라보도록? 주님만 바라보도록. 계속해서 주님만 바라보도록. 그래서 인생의 주권을 드리고 사는 사람들은, 주께 드리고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스릴을 넘치는데 굉장히 조금 늘 조금 쫄입니다. 근데 그 불안함을 본인이 알아요. 나의 불안함, 내 육성의 불안함이지 하나님은 답이 있다 없다 압니다. 저도 압니다. 여러분 인생에, 남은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주인 되셔서 이렇게 예비하시고 이렇게 열어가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결국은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신 그 은혜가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평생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남은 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하는 사람은 내가 오늘 무엇을 심어야 할지도 압니다. 그분의 주권 앞에서 내가 오늘 나귀를 내려놔야 될지, 내가 오늘 내 겉옷을 깔아야 될지를 압니다. 그렇게 그걸 깔고 나가고 그때그때 고비고비마다 그분의 주권 앞에 나를 내려놓고 나갈 때 그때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인생에 주어지고요. 하나님의 복주심이 우리에게 주어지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 아래서 오늘 주일 다 같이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호산나를 환호했던 사람들의 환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 앞에 겸비하게 자신을 제물로 드려나가는 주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주인이 주님인 것을 인정합니다. 또 받아들입니다. 내 인생을 지금까지, 우리 인생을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던 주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남은 인생을 이끌어 가실 하나님의 섭리 앞에 우리를 맡기며 나가오니 오성령님 역사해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고비고비마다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은혜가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복이 우리와 자녀 손들 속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장례를 치르는 아버지 모든 유가족 가운데 장례식장 가운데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